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아유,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<laughs> 걱정이 많은데 주최 측에서 이렇게 콩쿠르를 취소하지 않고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덕분에 저는 열심히 <laughs> 피아노 연습을 하는 동기부여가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네. 네. 네. 네네네.
근데 너무 떨려가지고.
감사합니다. 저희도.
<laughs>
무대를 마련을 해주신 그 포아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고, 정말 애착이 있는 곡이어서 꼭 한번 무대에서 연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았어요.
<laughs>
우리나라에서 그 권위 있으신 분들한테 제 연주를 그래도 들려드렸다는 거에 상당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.
네네네.
<laughs>
피아노를 아마추어로서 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남달랐던 것 같아요.
네네.
사실 콩쿠르를 찾았거든요. 근데 성인 아마추어 없어서 아쉬웠어요.
많이 별로 없죠.
근데 이런 저같이 연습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콩쿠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했고요.
네네. 네. 네네.
작년인가 서울이 없어가지고 집 앞까지 내려가서 한번 콩쿠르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
아, 정말요?
근데 이 대회를 제가 콩쿠르를 잘 찾을 수가 없었는데 저희 그 선배가 우연히 이 대회를 알려줘가지고 정말 럭키하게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놓칠 뻔했어요.
네네. 네.
<laughs>
네네네네.
보통 이제 아마추어들에게는 연주 기회가 잘 없다 보니까 콩쿠르라기보다는 혼자 연주한다는 생각으로 남들 앞에서 연습한 거를 보여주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
그죠. 네.
재밌게 잘 끝난 것 같습니다.
아쉬움이 많이 남기는 하는데요. 근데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참 좋고, 사실 이런 무대가 별로 없잖아요.
네.
근데 제가 피아노를 참 좋아하는데 앞으로 이런 무대가 좀 자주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 네.
저는 피아노를 6학년 때까지 치고 말았는데 이때 딱 6학년 5월쯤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이때 그때 피아노 선생님께서 콩쿨 나가고 그냥 제가 그만둔다고 하니까 콩쿨 한번 나가보자 해서 그때 연습했던 곡인데 안 나가고 그냥 피아노 안 치고 27년, 26년 그냥 피아노를 아예 안 치고 살았거든요.
네. 예예예. 예예예. 네. 네. 어.
그러다가 갑자기 피아노가 치고 싶어서 작년부터 치기 시작했는데 이번에 콩쿨이 있다고 하니까 네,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다른 거는 아무리 막 외워보려고 그래도 안 외워지더라고요.
네네네. 어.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. 네. 예. 새롭게 또 연습을 해야 되니까.
네, 그래서 6학년 때 쳤던 거는 손가락에 그래도 조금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.
네네. 네.
초등학교 3학년 이후로 23년 뒤에 연주를 한번 해보게 됐는데 손이 제가 의도한 대로 안 움직이더라고요. 정말 이게 막 보아 가야 되는데 막 와 갔다 파 갔다 막 손이 자기 멋대로라 가지고 어쨌든 되게 즐거운 연주였는데.
콩쿠르라는 게 거의 30년 넘게 처음 나오보는 것 같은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떨리고 이제 나오는데 좀 의의를 둬야 되는, 가볍게 좀 즐겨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좀 아쉽네요.
음. 네. 하시면서 소감이나 막상 연주를 해보니까 이런 느낌이더라.
어, 처음에 이제 피아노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무대에 이제 서보고 싶은 그런 게 있었는데, 근데 꼭 이런 콩쿠르 아니더라도 어쨌든 자리가 만들어진다는 게 되게 좋았고, 준비 과정이 일하고 막 이렇게 같이 병행하면서 하려니까 확실히 좀, 네, 어려운 점이 좀 있었어요.
그쵸. 누구나 좀 선망을 가질 수가 있죠. 네네. 쉽지 않죠.
대학원생이라 또 저희 연구실은 24시간 돌아가서 거의
네. 아, 또 스트레스 풀 겸 또 피아노 연주도 하시고.
꾸준히 그냥 공부와 레슨 받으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그동안 연습했던 것보다 너무 못 쳐갖고 조금 아쉽고 너무 그래요.
음. 또 바흐 음악의 좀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저는 그 대위법이 너무 좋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네.
굉장히 매력적이에요.
막 서로
어떻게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.
너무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자꾸 제 곡으로 한번 만들고 싶어서 바흐를 즐겨 치긴 합니다, 제가.
네. 네네네.
예.
아, 네네네. 감사합니다.
조금 긴장도 하고 좀 생각보다 좀 건반이 좀 무거운 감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재밌었고 이 경험을 토대로 더 음악적 성장에 기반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손가락도 많이 더 안 그래도 굳었는데 더 이제 붓고 하고 나면 연습한 밤에 아프고 막 뻐근하고 관절 이런 게 있었는데 그래도 되게 좋은 추억 동생이랑 만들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네. 어, 네네네. 아, 네네네.
사실 저 오늘 아빠가 생신인데 아빠가 이 노래 진짜 좋아해가지고 되게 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급하게 바꿔 연습하고 하고 오늘 했는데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에 비록 구경도 못 오시고 하긴 했는데 아쉽긴 한데 되게 의미 있는 콩쿠르였습니다.
아, 네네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네.
<laughs> 아빠 생일 축하해. <laughs>